저는 IBB Intelligent 블랙박스를 가지고 이 어마어마한 조명 장치를 개발한 김형태 대표라고 합니다. 십이 볼트 파워 Switch를 키면 MVoice에 이렇게 파란색하고 적색이 on 돼야지 되고요. 그럼 스탠바이가 되고, 여기 밑에 종이 밑에 그 고파워 엘이디를 파워 엘이디를 넣었어요. 이렇게 덮은 이유는 너무 눈부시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이 주변에 있는 파란색 피씨비가 밑에 버튼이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자, 이 중에 하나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퍼포먼스가 사람이 밟으면 동작되는 거기 때문에 강력한 스프링을 넣었죠. 네, 이렇게 MVoice가 들어오면서 파워 엘이디가 사 초 만에 서서히 dimming되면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쪽 버튼도 이렇게 연속으로 동작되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것도 발로 밟으면 이런 MVoice에 있는 레코딩 되어 있는 소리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해서 엘이디가 서서히 꺼지게 되어 있죠. 십이 볼트를 이쪽에다가 밑에다 넣게 되어 있고요. Indicate 엘이디가 일 초에 한 번씩 on off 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버튼이라고 적혀 있는 이 소켓에 버튼을 반드시 꽂아주고요. MVoice라고 되어 있는 곳에 MVoice를 꽂아주면 되겠는데, MVoice는 모두 세 개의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브이씨씨 그라운드, 그리고 음, 펄스 신호가 여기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나름대로 똑같이 하시면 되겠고요. 엘이디는 어, 네, 소켓을 이용해서 하는데 십이 볼트를 direct로 그 피더블유엠으로 제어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모스 에프이티가 바로 여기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상 demonstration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